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규민입니다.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스팀달러 되겠습니다. 스팀달러는 어제자로 시원하게 한번 쏴줬죠. 그러고 패턴을 멋지게 만들어주면서 한번 쏴줬었는데 어제 이 상승분을 그대로 반납을 해주면서 지금 돌파가 추가적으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. 지금의 모습이 그런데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오늘 어떤 관점으로 이제 주말을 공략해봐야 될지, 이 반응이 그러면 어떤 식으로 우리가 해석하면 될지 오늘 영상에서는 그걸 좀 정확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미 차트 보시면요. 앞전에 충분히 힌트를 줬습니다. 여기 사람들이 막 몰리면서 매도세 쏟아졌던 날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한번 막혔었는데 그 다음에 여기를 한번 또 뚫어버린다라는 거는 뭡니까? 돌파가, 돌파가 나오면은 여기에 있었던 매도세를 압도하고 가겠다라는 거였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를 그대로 돌파를 해줬어야 되는데 실패하긴 했다. 왜 실패를 했는지 오늘 영상 끝까지 잘 홀더분들은 시청해 주시고요. 지금 저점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 역시도 오늘 영상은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겠습니다. 자, 지금 주말에 이제 그 단타 코인을 치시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쭉 좀 어떤 종목이 돌아가면서 상승이 나올까 이거를 고민하고 계실 텐데요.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매일매일 급등 나오는 코인이 다 달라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에 올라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, 제가 이런 코인들을 잡아낼 수 있는 매매 전략 먼저 알려드릴게요. 차트 보시면요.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때 돌파각을 만들어야 쉽게 넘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박스권 하단부터 상단까지 그냥 한 번에 빵, 빵 두 개가 밀어붙인 거잖아요. 지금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서 시작했으면 이미 넘어가고도 힘이 남았어야겠죠. 근데 밑에서부터 이미 악셀을 밟고 쫙 가니까 결국에는 진짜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에서 <laughs> 풀악셀을 밟아야 되는데 연료를 이제 연비 주행이 아니라 바꿔주면서 넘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갔을 때는 풀악셀을 밟을 만할 정도의 이 힘이 남아있지가 않았던 거죠. 그래서 우선은 좀 실패했다라고 좀 보여지는 차트입니다. 확률적으로 봤을 때 그렇다고 이걸 나쁘게 봐야 되냐? 또 그건 아닙니다. 이 어제의 반응으로 좀 힌트를 줬습니다. 얘가 무슨 힌트를 줬냐? 지금 보면은 제가 이거를 조금 확대를 더 해볼게요. 가격이 이때보다는 줄었습니다. 이때보다는 확실히 줄은 걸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런데 돌파를 못했는데 줄었다라는 거는 좋은 신호입니다. 왜냐면 거래량이라는 게 결국에는 물물 교환이거든요. 말 그대로 거래가 된 양이지 양봉 뛰었네, 매수세 이만큼 들어왔냐, 이게 아니라는 거죠. 서로 매도한 양이랑 매수한 양은 동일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샀으면 어떻게 샀어요? 누군가가 여러분들한테 팔아줬으니까 샀잖아요. 결국 올라갈 때 중요한 것은 매도세 역시도 얼만큼 나오느냐가 중요합니다. 매수세가 얼마만큼 많은가 보다 더 중요한 게 매도세입니다. 그래서 올라가는 거는 막 올라가면은 대충 한번 올라가면 좋습니다. 호가창 다 비워놓고 올려도 올라가면은 좋아합니다. 근데 문제는 매도세예요. 쏟아지니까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거든요. 근데 양을 봤을 때 거래량이 줄었다라는 거는 지금 어쨌든 똑같은 자리에서 매도세가 줄었으니까 거래량이 안 나온 거죠. 매도세가 더 많았으면은 이때만큼 나왔겠죠.